청장년과
교회학교가 함께하는 52주 가정기도 챌린지.
함께하는.
52주 가정기도 챌린지 14주차 기도문. 함께 기도문을 읽겠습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에베소서 6장 4절. 주님, 저에게 맡겨주신 아이들은 주님이 제게 베푸신 커다란 선물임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저는 일상에서 자주 한계를 느끼곤 합니다. 아이들을 이해하고 아이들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며 묻는 말에 면박을 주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소서. 아이들이 저를 공손히 대해주기를 바라는 것과 같이 제가 잘못했다고 느꼈을 때 아이들에게 잘못을 말하고 용서를 빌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아이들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 인내로 참아주며 신앙으로 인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